야, 기산이랑 준비해라. 더 해야 된다. 얼마 안 남았다.
앞에다가 넘겨주라고. 넘겨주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사이드 재웅이랑 우민이는 우민아, 자, 하군이랑 기빈이 있잖아, 그지? 갖다 이렇게 사이드로, 알겠지?
빨리 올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오면 올라오면 붙여.
야, 일로 와, 일로 와.
자,
아니 킥이 왜?
야, 들어와.
선생님이 먼저 공격이라 그랬어, 수비라 그랬어?
아이 왜 자꾸 세워.
너네 공격하는 순간 너 너네 둘 다
물 줘라, 야, 물 줘라.
가운데 지켜주고 그 다음에 자,
앉아봐라.
일어나 일어나 문규.
승현이랑 승현이랑
괜찮다. 저도 괜찮으니까. 정확하게 볼 보고 밀어내라.
사이드, 알겠지?
그 대신 볼이 약하면 안 된다.
사이드 위에 전개 플레이 동우랑
물 줘라.
승이랑 동현이 앞에서 전방에서 압박을 푸싱을 강하게 해줘.
야, 니 숙소가
푸싱을 강하게 해줘야 돼. 자, 해줘야 된다. 이유가 뭐였어? 들어가서 생각하지 못해. 자, 쫄면 된다, 안 된다? 쫄 필요 있다, 없다? 자,
문규.
내가 바싹 붙어서 때 맞는 게 덜 아프지.
1번. 용준이 들어가고.
얘가 슈팅 때려가지고 슈팅 나가는 걸 맞으면 아파. 그러니까 얘가 바싹 붙어가지고 끈질기게 바싹 물어주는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뭐 해달라고?
강한성이가 차고.
하고자 하는 마음과
파울 파울.
내가 마음을
랩. 아 진짜.
2번은 은식이가 해라.
붓는 거야. 알겠어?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자, 절대 싸우면 안 돼.
차고.
보고 있어.
볼만 보고 정확하게 밀어넣어라. 알았어?
빨리 빨리.
일로 와봐. 야, 괜찮아. 괜찮아. 뭐 여기까지.
형성아 빨리.
여기까지 하고 거니까 어차피 우리가 골키퍼 기산이 들어가.
아 진짜.
기산이가
바짝 바짝 바짝.
아니야, 그냥
우리 거. 빨리 해봐. 파울 파울 파울. 파울이잖아. 올라 올라. 하림 오하림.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하림 올라 올라 올라. 하림 올라가. 아 기다려.
조끼 주라.
사람 봐봐. 코너 지켜 코너 지켜.
기산이 내려가라.
야야 쳐주지 마 쳐주지 마. 올라 올라 올라. 형석 쳐주지 마 쳐주지 마. 야 어이 쳐주지 말라고 올라.
준이, 준이, 이기면 먼저.
아
기산이 3번 하면 되잖아, 나중에.